네, 그로부터 노가다를 좀 많이 했는데 뭐 사실상 거의 다 끝났거든요. 근데 딱 두 개 정도 남았습니다. 마지막은 심심해서 요런 식으로 노가다를 했었다 하고 좀 보여드리긴 했어요.
さすが、頼りになります。
이거 생각보다 금방 채울 수 있어요.
おい、敵に見つかったぞ。
여기는 애들이 저게 좀 경험치가 맛이 없어요. 옆에 뜨는 것만 봐도 이렇게 잡았는데 아키타이프 경험치 막 백칠십팔 이거밖에 안 주죠.
さすが、 頼りになります。へえ、 いいもの拾ったわね。
이게 그리고 제가 레벨이 주인공 레벨이 좀 높아져서 더 맛이 없는 거고,
すごい。 立派な装備ですね。
네, 얘네들 말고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공화 결정인가 저것도?
もう。
どうする？
그게 세 개가 놓여있는 데가 있거든요. 지금 제 주인공 레벨은 팔십육입니다. 근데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맵을 여기 끝에서 저기 끝까지 갔다가 이 이전 맵까지 갔다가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했었는데
どうする？
わかります。
이게 효율이 제일 좋더라고요.
さす が。
지금 이거 한 마리 잡아도
お見事です。
백십삼 정도 줘요.
やるじゃないか。
이 참치같이 생긴 애들만 백십삼을 주거든요.
これは役に立ちそうだ。
그리고 여기는 한 마리 잡으면은 생각보다 금방 리젠이 돼가지고
ごめんなさい。お見事です。
やるじゃねえか。
여기서 경험치 벌기가 제일 편했습니다.
さすが。
저는 요런 식으로 벌었어요. 대충.
しゃあ、強くなったぜ。
되도록 이걸 안 부숴야 되는데 세 개나 있으면은 좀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, 그리고 지금 보면 하나를 부셨더니 안 나오잖아요.
な んとか一仕 事 終えたな。
이거 약간 버그 같은 느낌이거든요. 이럴 때는 저 아래쪽에 잠깐 내려갔다가
どうする？
다시 돌아오는 방법으로. 그러면 바로 리젠 되거든요. 리젠 됐죠?
いかん、感づかれたぞ。
すごい。華麗な戦い方ね。やったー、いいもの拾ったね。よし、いい感じね。やるじゃない。
このまま押し切る。
いいわね、やる。どいて。
さすがだな。
このまま押し切る。
お前すごいな。
それ一気に攻める。
왜 그 가운데서 나오니?
えい、このまま押し切る。それこっちだよ。
どいて。
これで
저 부셔 그냥.
よし、終わったな。
됐어.
それ一気に攻める。えい、それどうだ。
아니
何かの役に立つんじゃない？
一気に攻める。
もらっときましょう。
それよし、どうだ。
さすがに強いな。いい感じだな。
これで一気に攻める。それこのまま押し切る。
お前すごいな。
둥글게 둥글게 돌면서 나오는 족족 잡아주면 금방금방 쌓입니다.
すごい華麗な戦い方ね。
それこのまま押し切る。
さすが。
一気に攻める。
すごい華麗な戦い方ね。
それ
相変わらずやるな。
よし、どうだ。
やるじゃないか。
それ一気に攻める。
お前すごいな。
えい、よし、どうだ。それ
頼みます。お見事です。
되도록 저 결정은 치지 않도록.
えい、それ
やるじゃねえか。
それ一気に攻める。このまま押し切る。
さすが。
えい、
お見事です。
当たれ。
よし、いい感じね。
一気に攻める。
그래서 옆에 드라마 틀어놓고 이거 계속 대충 쳤어요.
ごめん なさい。お見事です。
그러다 보니까
どうする？
주인공 아키타입을 거의 다 찍었고 이거 두 개 남았습니다. 엘레멘탈 마스터랑 워럭 이렇게. 그리고 그 와중에 돈도 삼백만 원 넘겨버렸고,
それ 役立ちそうね。
얘네가 돈도 잘 주고, 아니 뭐 저 정도면 마그라 주는 것도 불만 없을 거고,
華 麗な戦い方ね。
いい戦い方だ。
아키타입 경험치도 잘 줘요. 굳이 힘들여서 센 놈들을 잡으러 갈 필요가 없고 다른 데서 노가다 할 이유가 없어.
さすがね。
へえ、やるな。
그나마 하나 더 있다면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잡으면 가끔 걔네 나오거든요.
さすが、頼りになり ます。
그 큰 이빨.
やるわね。
걔네들은 좀 탐나는 아이템을 주는 드랍 하는데, 근데 굳이?
いいもの見つけたな。役に立ちそうだ。
걔네 등장 확률도 너무 낮아서.
おお、うまいた。
이것도 발견한 게 그거였어. 이, 이 이전 맵인가 요 맵인가에서 공화결정 저 두 개 사이에 가까이 가면 이빨들을 계속 소환하는 저게 있었어요.
やるな。
공화결정에. 그래서 걔네들 좀 두드려 잡다가 보니까 가끔 낮은 확률로 큰 이빨이 나오는데, 근데 굳이?
いいわね。やる。
<laughs> 굳이 걔네를 잡을 필요가 없긴 하고,
おお、うまい戦い方だ。
게임 다 끝난 마당에 그 액세서리? 그렇게 탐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이렇게 응용을 하고 있는 거지, 단순히.
華麗な戦い方ね。さすが。
へえ、やるな。
えい、このまま押し切る。
やるじゃねえか。
それ、一気 に攻める。
그리고 지금 애들이 다 만렙이기 때문에,
さすが。やるじゃない。
그 아키타이프가 다 만렙을 들고 있기 때문에
このま ま押 し切る。
よし、いい 感じね。
아키타이프 경험치 천이면 무조건 다 레벨이 꽉 차는 거잖아요, 이 게임 구조가.
さすがだな。
그러다 보니까
どうする？
경험치 천당 둘, 넷, 여섯, 일곱, 이게 일곱 개씩 만들어져요, 광협이. 그 말은 뭐다? 금방금방 광협이 쌓인다. 그것도 엄청 빨리 쌓인다.
相変わらずやるな。
노가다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.
やりました。
このまま押し切る。
強くなれた みたいです。
미쳤다 그냥. 그리고 얘네 잡다 보면 얘네가 가끔
それ、一気に攻める。
拙者の力もまだ伸 びる らしい。
광협이나 보호끈 같은 거 떨어뜨린단 말이에요? 아, 그것까지 플러스 되니까 더 빨리. 아이, 오씨, 부술 뻔했네.
また一歩前進したね。
くらえ。
へえ、やるな。
よし。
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이거 금방 탐. 된 거 같은데? 무슨 소리냐면 이거 정확히 사십 몇 개 들어가더라고요. 사십삼 개였나? 지금 팔십육 개잖아.
よし、また強くなったぞ。新しい力だ。よし、また強くなったぞ。
그리고 마지막엔 이백구십삼이라서 조금 아끼고 싶다면 이렇게.
新しい力だ。
네, 마흔세 개 들어가네요. 팔십육에서 사십사가 됐어. 근데 이 열매를 안 쓴다면 어차피 하나가 더 필요한 거니까 그러면 사십삼 개. 이거 하면 끝나나요?
よし、また強くなったぞ。新しい力だ。
내가 중반쯤에 아키타이프를 다 찍어버리겠다, 그런 거 아니면 중반쯤에 노가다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,
こ の技があれば。
중반쯤에 다 찍고 싶어 그런 거 아니면은 어떤 수를 써서든 다 찍고 싶어 그런 거 아니면 치트 엔진 같은 거 쓸 필요도 없을 정도? 이미 후반부에 너무 확실한 노가다 장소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, 도전과제 땄어요.
新 しい力だ。
새로운 영웅. 후. 나름 뿌듯하다. 이게 뭐라고 뿌듯하다. 제가 그리고 이거 한동안 안 찍어가지고 얘 이거 파라미터를 찍어줘야 되거든요. 얘 프린스 기준으로 봤을 때 팔십오. 그럼 열 개 찍어도 솔직히 널널한 거네. 그럼 전부 힘에다 박을게요.
왜냐면 아키타이프를 다 찍어서 더 이상 힘 땡겨올 데가 없잖아 내가. 그죠? 그냥 힘에다 박는 거지 뭐. 어차피 내 딜은 앞으로 프린스가 할 텐데 만약에 이 회차를 하더라도 뭐. 맞다, 저 King of Kings라는 거 먹었는데 이거는 조건이 그건 것 같더라고요.
プリンス。
주인공으로 모든 아키타이프를 해금하면 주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만렙을 찍는 게 아니라 아키타이프를 해금만 하면 모어가 던져주더라고요. 저걸 오백짜리. 이게 종결템인 것 같아요. 아군 전원이 불안 상태가 되지 않아. 근데 좀 추가 효과가 애매하지 않나 싶은데, 그리고 심지어 이 모든 능력치 플러스 오도 빠지다 보니까 내가 또 따로 챙겨야 되고. 근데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있어요. 어, 이거 비사문을 껴버리네? 굳이? 아, 여기서 노가다 하면 장점. 이거는 그러니까 이 그 참치들이 주진 않았는데 빙글빙글 돌면서, 그러니까 맵을 돌아다니면서 노가다를 하다 보면 이거 먹음 두 개, 세 개 막 이렇게 쌓여요. 아마 이거 말고 배기 속성도 나올 것 같은데 배기 속성은 아직 못 먹어봤어요. 굳이 막 그렇게 욕심나지가 않기 때문에 안 먹고 갈 듯. 이건 그냥 모능 오가 낫지 않나? 그러면은 구십구 되잖아. 오케이, good. 가자. 그리고 이제 보스전을 하러 갈 겁니다. 저는.
効果抜群。
가자. 어? 큰 거 나왔네? 개꿀?
よーし、速攻片付けるぞ。
いい流れだよ。このまま倒し ちゃって。
야, 너는 레벨이 몇이야? 팔십팔. 나보다 높네?
行くぞ。
개 높네 진짜.
甘く見ない方がいい。王者の魂をここ
この力を。
に。集中。考えの女王の魂よ。私に力を。補助をお任せください。
すまねえ。ドイツからぶちのめす。
非攻撃は効かないよ。
ベルセルク。すまねえ、残っちまった。
資料で敵に弱点を追加。
오케이, 둘 다 기절이지?
追撃いけるよ。
Good. 그럼 됐어.
お力を貸して。
お願いします。
最後まで油断大。よし。
歌姫の華麗な舞台、やってやるんだから。やめときましょう。一人じゃないんだから。
やろう。
根性あるじゃない。勝利のために。はあ。
勝負ありね。私たちの勝ちよ。まあ楽勝って分かってたけど。
얘네 또 드랍 아이템 안 줬네. 나쁜 놈들.
近くに敵が残ってるよ。油断しないで。
一気に攻める。せい。よし、どうだ。
いい感じだな。
このまま押し切る。一気に攻める。
さすがに強い な。
넌 뭐야?
いいもの見つけたわね。
このまま押し切る。
もらっておきましょう。
그리고 동료들도 저거 다 찍어놨어요.
どうする？
아 뭐 물론 그러니까 저게 됐겠지만. 얘네 로열 파이터 만렙, 로열 저거 만렙, 얘도 쓰진 않지만 로열 시프 만렙 뭐 이런 식으로. 물론 나머지는 버렸고, 나머지는 전부 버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엔딩을 보러 갈 것 같아요.